안녕하세요. 김경진입니다. 요즘 집안에 많이 이제 갇혀 지내시니까 많이들 답답하시죠? 집에서만 있으니까 상당히 좀 괴롭네요. 거기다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생산 현장에서 일을 못하니까 조금 생각보다 힘드네요. 노는 것도 지겹고요. 그러던 와중에 이제 저희 아이가 예전부터 멍멍이 타령을 많이 했거든요. 멍멍이를 데려오자, 멍멍이 키우고 싶다, 맨날 이런 말을 했었는데, 그동안은 이제 좀 학교 생활도 사실 바쁘고 여러 가지 생활들이 다들 바쁘니까 잘 무마가 됐어요. 이렇게 바쁜데 어떡하냐, 우리 여행도 못 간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됐었는데, 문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길어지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고 할 일이 많고 잡생각이 계속 많아지니까 더 이상 억누를 수가 없는 상태까지 도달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강아지 한 마리를 데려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이 한번 이 뭔가의 생각이 딱 들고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다 보면 그 생각이 점점 점점 확고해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처음에는 그냥 한번 알아만 보자 라고 시작해서 처음에 이제 개에 <laughs> 관심이 있어서 개훌륭 이런 거 있잖아요. 개는 훌륭하다 이런 프로그램부터 보니까 아유, 개가 엄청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엽고 키우고 싶고 데려다가 막 이런 마음이 막 이제 계속 생기고 검색을 거듭하는 동안 그 마음이 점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한 마리 데려오기로 했어요. 이제 저는 이제 개를 평생에 데려오는 건 처음이라 그 과정도 잘 모르고 특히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좀 고생을 했는데, 저는 이제 단순히 생각할 때 펫샵 같은 데 가서 멍멍이를 그냥 바로 그날 데려오는 이런 건 줄 알았어요. 미국에서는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약간 다른 식으로 멍멍이를 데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도 그래서 이제 데려오기로 했는데 그 강아지가 엄마 젖을 떼는 기간 전에는 데려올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지금 벌써부터 이제 신이 나가지고 개집도 사고 <laughs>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는 처음 이제 키우게 됐지만 그냥 이 화면으로만 쭉 보니까 저는 개가 좀 사실은 큰 개들이 좋더라고요. 그 골든 리트리버나 아니면 래브라도 리트리버 이런 좀 큰 거, 아니면 원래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했던 보더콜리 이런 개들을 사실은 입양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저희 집이 사실은 큰 집도 아니고 그 다음에 뒤뜰이 넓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종류의 개들을 쭉 보기 시작했는데, 친하신 지인분이 저한테 이제 추천했던 견종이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예요. 물론 그분은 저한테 직접 추천했던 거는 그 도베르만 그 도버만인데, 그거는 사실은 일단은 <laughs> 생긴 게 너무 위압적이라서 저희 지금 처음 키우는데, 그렇지만 제가 사실은 그 도베르만을 직접 봤는데 너무 착하고 생각보다 너무 순해요. 이게 물거나 그러지 않고 되게 성격이 뭐라 그러죠? 좀 샤이한 성격이에요. 그 개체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사실 얼핏 마음이 있었는데 저희 집에는 사실 너무 크고 그 생긴 게 너무 위압적이라 italian greyhound를 데려오기로 했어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는 좀 작고 좀 잘 짖지 않고 실내에서 생활하는 걸 좋아하는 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데려오기로 했는데, 모르겠어요. 일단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결정을 딱 했는데 왠지 뭔가를 저지른 듯한 느낌. 제가 만약에 펫샵에 가가지고 그냥 개를 덜렁 데려왔으면 지금부터가 이제 막 현실이니까 막 똥도 치워야 되고 막 이러니까 잘 모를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데려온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면서 뭔가 지금 사고치고 벌을 기다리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물론 한편으로는 좀 기대되는 마음도 되게 많아요. 멍멍이 이름도 짓고 이렇게 하니까 기대되는 것도 되게 많은데, 제일 마음 한구석에 있는 거는 뭔가 약간 기대와 불안이 공존하는 이런 제 마음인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평생 지금 처음 개를 키워보는 거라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개를 키우신 분들은 항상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49대 51 정도의 비율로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좋을 땐 좋고 나쁠 땐 나쁜, 이렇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일단 되게 많이 고민하고, 특히 제 와이프가 많이 반대했는데, 그 반대 이유 중에 첫 번째가 한번 이제 멍멍이를 데려오면 15년 정도를 같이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락다운 기간에 심심하다고 그냥 바로 결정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다. 이거는 개는 절대 사람이 아니지만 가족과 같은 정도의 그 결단이 없이는 데려와서는 안 된다. 그리고 본인은 그런 결단이 서지 않는다 라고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중립적인 입장이었고, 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결사찬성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 그래 알았어, 일단 보자, 일단은 좀 찾아만 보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만 보자, 어떻게 데려오는 건지 한번 서치해 보자 이러고 시작했는데, 제가 처음에도 지금 말씀드렸듯이 한번 이게 굴러가는 공의 속도가 붙다 보니까 걷잡을 수 없이 커져요. 빨라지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결국 아 그래 얘가 예뻐 이런 식으로까지 되고 이러니까 결정이 좀 비교적 빨리 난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느릿느릿 미루다가 아 멍멍이가 이제 없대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끝내려고 그랬는데, 입양을 하게 됐네요. 제가 이렇게 개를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이제 막 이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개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개에 관련된 영상들을 봐도 더 재미있고. 근데 제가 6월 달쯤 이제 데려오기로 했는데 멍멍이 데려오면 동영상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